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10월 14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선 오늘 새벽에 진행되었던 애플 이벤트에 관한 내용을 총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이 첫 번째로 발표한 것은 바로 홈팟 미니입니다. 홈팟 미니에는 S5 칩셋이 탑재되었고 인터컴 기능이 추가되었으며, 두 개의 홈팟 미니를 구매했을 땐 스테레오 스피커로 사용이 가능하고 가격은 99달러로 네이버 환율 기준 약 11만원 정도 해당됩니다. 이 제품은 국내에 출시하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이폰 12 6.1인치 모델이 공개되었습니다. 색상은 블랙, 화이트, 블루, 그린, 그리고 Product Red이며 5G 네트워크를 지원하고 Super Retina XDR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 베젤은 아이폰 11과 비교했을 때 11% 더 얇고 15% 더 작고 그리고 16% 더 가벼우며 세라믹 실드 코팅으로 인해 4배 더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A14 바이오닉 칩셋이 탑재되고 dual 카메라 탑재, 스마트 HDR3를 지원하고 야간 촬영 모드 또한 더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아이폰 12 기본 라인업, 프로 라인업에 사용할 수 있는 무선 충전기인 맥세이프 충전기 또한 공개되었습니다. 자석 탈부착식이며 기존 Qi 방식 무선 충전 또한 지원하고 환경보호로 인해 박스에 이어폰과 충전기 어댑터가 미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아이폰 12 6.1인치보다 작은 아이폰 12 미니가 공개되었습니다. 아이폰 12 미니 또한 5G를 지원하고 아이폰 12 6.1인치와 동일한 스펙을 가지고 있으며 아이폰 12 미니는 133g, 아이폰 12 6.1인치는 162g으로 내장 storage 옵션은 64, 128, 256기가, 그리고 아이폰 12 미니의 국내 정식 출고가는 95만원부터, 그리고 12는 109만원부터 시작합니다. 네 번째로 아이폰 12 프로 라인업이 공개되었습니다. 색상은 그래파이트, 실버, 골드, Pacific Blue로 그래파이트는 기존 Space Gray와 거의 비슷한 색상입니다. 아이폰 12 프로 또한 Super Retina XDR OLED 디스플레이 패널이 탑재되었고 triple 카메라에 라이더 센서가 탑재되었으며 프로 모델의 경우 4배 광학줌까지 지원하고 프로맥스의 경우 5배 광학줌까지 지원합니다. 센서는 47% 더 커졌으며 Sensor Shift OIS 시스템이 탑재됨으로써 손떨림 방지가 더 강화되었습니다. 비디오 면에선 10비트 HDR 촬영이 지원되고 최대 4K 60프레임까지 지원하며 핸드폰 최초로 돌비 비전 recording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라이더 스캐너를 통해 6배 더 빠르게 저조도에서 auto focusing을 지원하며 다양한 활용 기능 또한 지원할 예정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존 프로서의 말 그대로 프로 라인업에 120Hz 주사율은 미탑재되었으며 기존 11 프로 라인업과 동일하게 60Hz 주사율이 탑재되고 내장 storage는 128, 256, 512기가까지 존재하고 프로의 무게는 187g, 프로맥스는 226g이며 국내 아이폰 12 프로 출고가는 135만원부터, 그리고 12 프로 맥스는 149만원부터 시작합니다. 프로 라인업 또한 맥세이프 충전기를 지원하며 국내에 출시되는 모든 아이폰 12 4가지 모델에는 5G mmWave가 아닌 5G Sub 6를 지원합니다. 아이폰 12 6.1인치와 아이폰 12 프로가 먼저 10월 23일에 국내 사전 예약이 시작되고 30일에 정식 출시하며 12 미니와 12 프로 맥스의 자세한 일정은 차후 공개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폰 12 라인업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차후에 아이폰 12 라인업 중 한 가지 모델을 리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벽 늦게까지 테크라이브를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